예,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를 시기하는 종교 지도자들, 그들의 무고로 어, 식민 지배자였던 로마 제국의 그 유다 총독 빌라도의 손을 빌려서 십자가에 예수님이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죽은 지 사흘 만에 그를 두었던 무덤은 비게 되었습니다. 그의 죽으심을 슬퍼하고 낙심해 있던 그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그들이 경험할 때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어, 부활하신 이 주님은 만났더니 정말 놀라운 분이었어요. 그들이 모두 오늘 본문에도 보면 문을 닫고 있는데 홀연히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주님의 이 부활의 몸은 우리의 이 몸하고 차원이 이제 다른 영생의 몸입니다. 신령한 몸입니다. 손과 살과 뼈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만져보라고 했습니다. 제자들 앞에 생선 토막을 달라고 해서 일부러 드시면서 정말 살아있는 몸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이 몸은 문을 닫고 있는 그 방 안에 갑자기 찾아오실 수도 있었던, 지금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그런 몸입니다. 영생의 몸이에요. 신령한 몸입니다. 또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엠마오 제자들에게, 엠마오로 향하여 가던 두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셨는데요. 그때는 제자들에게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셨다가 그 다음 예수의 모습으로 다시 보이시다가 그 다음 홀연히 또 사라지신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대미문의 부활의 사건, 특별히 우리 예수님의 이 부활의 사건이 담고 있는 뜻을 저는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부활이 보여주는 제일 첫 번째 큰 의미는 이분이 굉장히 특별한 분이라는 것이죠. 굉장히 특별한 존재십니다. 가끔 어떤 사람들이 잠깐 죽었다가 깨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하고는 다른 차원의 부활입니다. 잠깐 맥이 끊어진 것 같은데, 숨이 멎었던 것 같은데, 또 무슨 시체 보관실에 있다가 어, 하루 이틀 만에 깨어나기도 하고요. 또 예수님이 살려냈던 어, 나사로와 같은 사람은 어, 기적으로 물론 무덤에서 나오기는 했습니다만은 어, 그 몸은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런 몸은 아닙니다. 살다가 또 언젠가는 병들어서 죽는 어, 그런 몸으로 부활한 거죠. 잠깐 살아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이 부활은 이제 다시는 이 세상에 지금 이와 같은 차원에서 병들고 쇠하고 죽어야 되는 그런 몸이 아닌 하늘에 속한 어, 그러한 부활의 몸입니다.
그 몸으로 다시 살아난 이 신령한 불멸의 몸을 입고 다시 부활하신 이 예수님의 이 부활, 그 부활을 먼저 처음 그 부활을 어, 입으신 바로 이분이 누구냐 하는 겁니다. 바로 이분이 인류의 구원자이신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그래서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이 확정되고 증명되는 바로 이 순간이 바로 부활의 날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성경에 보면은 이 부활절 아침에 무덤을 찾아간 사람들이 말이죠, 천사가 그 무덤 앞에 지키던 로마 병정들이 그냥 천사의 영광에 압도되어 가지고 땅에 엎드러지기도 하고 말이죠. 지진같이 땅이 진동하기도 하고, 그리고 천사가 돌을 굴리는 이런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무덤의 그 굴을, 돌을, 무덤 입구를 막은 큰 돌입니다. 이스라엘 이제 유다 방식의 무덤인데요. 그 돌을 굴린 것은 예수님을 나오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미 나오셨어요. 예수님은 문을 열 필요가 없습니다. 천사가 문을 연 이유는, 돌을 굴린 이유는 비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그가 이곳에 계시지 않느니라. 그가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다. 그래서 그분을 다시 만날 준비를 하라 말이지. 그분이 죽었다고 슬퍼하고 있는 제자들이여, 그분은 살아나셨으니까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갈릴리에 가서 그분을 다시 만날 준비를 하라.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냐. 천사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의 말씀에 보면요, 바로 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성경이 미리 약속한 것이다. 그런데 이 아들이라는, 이 아들은 육신으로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 하나님의 영으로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랬어요. 로마서는 그렇게, 그러니까 부활하셔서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 그 부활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가 완전히 드러내시고 선포하시게 된 겁니다. 예수님은 이 고난을 받으시기 전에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미 분명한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여인의 태에서 난 것은 같아요. 여인의 태를 통해서 모든 인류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아담의 후손이 아닙니다.
아담의 후손으로 나신 것이 아니에요. 사람은 분명히 사람이신데 아담의 후손으로 죄 있는 가운데 나신 것이 아니에요. 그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에게 나신 것은 그가 인류의 죄를 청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죄 있는 인생들, 몸을 입고 죄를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인생을 대신하기 위해서 사람이 되셔야 됐지만은 아담의 후손은 아닙니다. 사람이 되심으로 사람의 죄를 청산하는 구세주가 되셨고, 사람의 죄를 씻기 위해서 사람의 모습으로 사람의 똑같은 것을 가지고 그 저주를 받으시는 자리에 왔지만은 아담의 후손은 아니에요. 동정녀 탄생은 어떤 그냥 신, 신화적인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그가 구세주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그는 아담의 후손이 아니어야 합니다. 죄 가운데 출생한 것이 아니에요. 위에서부터 오신 겁니다. 위에서부터 오셨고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분인데 이 세상에 거하셔서 이 세상에 사는 인생의 모습으로 오셔서 바로 거기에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겁니다. 또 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라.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 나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할렐루야. 예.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시고 그 아버지가 나를 보냈다고 하는 이런 선지자는 없습니다. 사실 어떤 선지자도 어떤 하나님하고 가까운 그 누구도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르면서 그 아버지가 보내서 왔다고 하는 이런 이는 없어요. 예수님의 비유 중에 큰 농장의 주인이 말이죠. 자기 종들을 자꾸 보내가지고 그 농장의 과실이 잘 됐는지 그 소산을 어떻게 됐는지 이렇게 종들을 보내다가 마지막에는 자기의 아들을 보냈다 그랬어요. 그 종들을 보내봤자 거기에 일을 하고 있는 종들이 이미 이 부패해가지고 그 보낸 종들을 그냥 때려 패기만 하고 그 종들을 통해서 그 보내는 종들을 통해서 지시하는 주인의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 주인이 말이죠, 자기 아들을 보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아들마저 이제 해를 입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선지자들에게 미션을 줘가지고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 아무리 알려줘도 그것이 잘 받아들여지지 않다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앞에 보낸 종들하고는 차원이 다른 그 주인의 아들이 직접 보냄을 받아 왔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셨어요. 바로 하나님, 예수님 자신이 바로 그 아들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이 부활이라고 하는 무덤에서 일어난 이 부활의 사건, 그리고 이 신비로운 몸으로 부활하신 이 사건은 그분이 진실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의 참 아들이심을 증명하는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신 분이 아무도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인류를 향해서 말이죠, 그의 탄생과 그리고 그의 하늘과 땅 사이에 매달려 죽는 그런 죽음과 그리고 또 이런 몸으로 부활하신 이런 일을 한 분은 인류 역사에 없습니다. 없는데 그 예수의 자리, 구원자의 자리를 다른 사람들이 주장한다는 건 정말 우습습니다. 뭐 박태선도 죽었어요. 문선명도 죽었어요. 지금 이만희도 그 자기들이 부르는 찬송가에는 만희 왕이라고 들어가 있어요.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를 높이는 것 같아도 자기를 높이고 있어요. 그 왕의 도포를 입고 행사를 하지 않습니까? 신천지에서 말이죠. 왕의 옷을 입고 잔치를 해요. 이 사람들이. 미쳤어요. 참왕은 예수뿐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으로 잉태하지도 않은 사람들이, 하늘과 땅 아래에 매달려서 살찌고 피 흘리지도 않은 자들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지도 않고 죽으면은 큰 무덤에 들어가려고 묘자리나 크게 사놓은 자들이 말이죠, 자기들이 구원자라고 하니까 얼마나 가증합니까? 이런 영혼의 날강도들에게 속지 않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오늘 두 번째로 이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진실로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아서 위로부터 오신 분이라면 왜 그분은 그 무덤에 들어갔어야 되냐? 왜 그분은 그렇게 비참한 처형의 그런 나무 틀에 매달려서 저주받은 모습으로 죽었어야 됐었느냐 하는 이 질문을 거꾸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실진데 어찌하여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받아야 될 영광과 존귀와 칭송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시고 그런 비참한 비극적인 죽음의 자리에 그분이 달리셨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왜 거룩하시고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그러한 죽음을 죽으셔야 됐느냐? 성령으로 잉태되어 아담의 후손이 아니므로 그 죄를 물려받지 않아서 죄와 저주와 상관이 없는 분이 왜 그렇게 저주받은 자의 죽음으로 죽으셔야 되느냐?
사망과 죄, 형벌, 저주 이 모든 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죄가 없는 분에게는 이것이 상관이 없어야지 원칙입니다. 그러나 바로 자기와 상관이 없는 그 저주, 자기와 관계가 없는 그 심판, 자기에게 합당하지 않은 그 사망과 죽음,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신 것은 그것은 바로 다른 이들을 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른 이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는 줄 믿습니다. 자신의 저주가 아니고 자신의 죽음이 아니고 자기가 받아야 될 심판이 아닌 그 심판을 왜 그가 받으셨나? 왜 하나님의 아들이 왜 그렇게 버림을 받는 데까지 가셨느냐? 왜 그렇게 저주의 잔을 다 마신 것이냐? 저주받아야 될 우리, 버림을 받아 마땅한 우리들, 진노를 당해야 될 그러한 이유가 있는 우리들을 대신한 죽음의 자리, 심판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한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았다. 이 영으로 살리심 받았다는 이 말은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살아났다 이 말입니다. 예, 이거 몸이 안 살고 영만 살았다 이 뜻은 아니에요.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여기에서 그리스도께서 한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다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불의한 자를 대신한 죽음이다 이 말입니다. 이 불의한 자에게는 여러 종류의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남편을 네 번 다섯 번 바꾼 여자도 들어갑니다. 세리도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종교적으로 열심히 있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자기의 의를 세우기에 바빴던 그런 어, 바울과 같은 사람, 예, 그 이전의 이름 사울이죠. 그런 사람도 들어갑니다. 불의한 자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모든 불의한 자들을 대신한 참 의인의 죽음으로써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셨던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오 절에도 말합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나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죄 없으신 분이, 예, 죄 없으신 분이 예, 진노와 형벌, 죄 값을 받으시는 바로 이거, 예, 죄 있는 자를 그 값으로 씻으시기 위한 그 죄 없는 분의 고난으로 죄 있는 우리의 저주를 벗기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방법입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말하지 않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이 사망 속에는 육체의 사망도 있고, 예, 이 영혼의 사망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분리되고 저주와 진노 아래 들어가는 영원한 형벌로 들어가는 이것도 영적인 사망이에요. 죄는 육체의 사망도 가져오고 영혼의 사망도 가져옵니다. 그 죄의 값이라고 하는 것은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할렐루야. 우리의 보잘것없는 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영생은 우리의 조금 하는 그런 공로 정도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속까지 부패해 있는 우리 죄인된 인생들은 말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예수가 감당하여 주신 그 예수의 공로 외에는 우리를 이 영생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어떤 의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자랑할 것이 우리에게 없어요. 자랑과 칭송과 영광과 찬양이 하나님의 아들에게 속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부활이 담겨있는 의미를 우리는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요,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보다 강한 하나님의 생명의 능, 능력이 나타났고 이것이 장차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이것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와 죽음, 육체의 죽음이든지 영혼의 죽음, 영혼의 영원한 형벌이든지, 예, 이것은 다 죄의 결과인데요. 예, 죄의 결과인데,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 죄 지은 사람 말이죠. 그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 시작하면 그것만큼 괴로운 것이 없습니다. 또 죄가 가져오는 이 형벌은 이 세상의 형벌도 정말 형무소 갈 때 사람들이 다 얼굴이 어두워지지 않습니까? 예, 사람들이 어두워져요. 예, 권세에 있던 사람도 큰 재물을 가졌던 사람도 이 형무소에 들어가기 전에 얼굴이 굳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예, 그런데 이 형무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 형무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살다가 예, 육신의 생명 끊어지면 나오는 거예요. 예. 몇 년 살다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 육신의 형무소하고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영혼의 심판 자리는, 예, 그 형을 어, 받아들이는 그 죄값을 치른다는 것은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그래서 절망이 있는 거죠. 예, 큰 죄가 있는 사람은 마음에 큰 절망이 깊은 곳에 들어갑니다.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비극입니다. 그 영혼의 비극이 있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비극이 또 어, 있어요. 외적으로도 와요. 영혼의 고통이 오고 삶의 고통이 있습니다. 심판이 있기 때문에요. 그러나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죄인들에게는 죄의 몫으로 사망과 영원한 형벌이 원래 합당한 몫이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죄인으로 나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이 죄와 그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피할 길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걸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사 사랑하셔서 말이죠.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독생자를 이 세상에 주셨다. 영원하신 그 아들을 주셔서 우리의 절망, 우리의 비극을 해결하시는 이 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예수의 영을 모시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고 그 영을, 성령을 우리가 인정하고 환영하고 성령을 우리가 구하고 예수 안에 들어오게 되면요, 죄와 영원한 죽음, 이 절망과 비극이 해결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의 그 공로를 힘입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죄 없으신데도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그 희생, 그것이 바로 우리를 죄에서, 심판에서, 형벌에서 벗어나게 하는 유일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한 걸음 더 나갑니다. 현재 우리가 아담에게서 물려받은 이 육체는 언젠가, 에, 언젠가 아, 이대로 있지 않아요. 예, 언젠가는 에, 죽음보다 강한 생명의 역사로 부활의 신령한 몸을 입게 되는 그날이 옵니다. 할렐루야. 예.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우리의 부활을 예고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 이하에 말씀하죠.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이들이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하느냐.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람은 잘못돼요. 왜? 그리스도가 사람이신데 부활하셨단 말이죠. 그가 물론 특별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사람으로 만드신 그 아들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사람에게 부활이 있게 되는 겁니다. 만일 죽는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셨으리라. 하나님은 사람에게 부활을 주시려고 그 아들이 사람으로 오셔서 부활을 먼저 시작하신 겁니다.
주님의 재림의 날이 우리 몸의 부활의 날이라고 성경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죽은 자들이, 먼저 죽은 자들도 부활의 몸을 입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던 예수 믿는 자들도 그날이 되면 부활의 몸을 순식간에 입게 된다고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 합니다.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이건 사람 세상 지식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학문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사도 바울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시로 알려주신 지식이에요. 하나님의 비밀이죠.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천사의 나팔입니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불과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이 이김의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이 세상에서 지금 사망보다 강한 것은 없어요. 결국 다 살아있는 것은 죽습니다. 살아있는 것은 다 사망에게 굴복을 합니다. 어떤 인생이 죽음을 이기겠습니까? 어떤 정복자도, 어떤 능력자도, 어떤 권세자도 죽음 앞에 다 굴복되어 있습니다. 다 죽었습니다. 그에게 삼켰는데 가장 강한 챔피언인 이 사망이 장차 삼킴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생명의 부활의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사망을 이기고 말이죠, 생명을 주는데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시작을 보였습니다. 할렐루야. 첫 열매를 보이신 것입니다. 봄이 올 때 꽃이 한 송이 먼저 피고 그 다음에 온 산천에 꽃이 피지 않습니까? 처음 피는 꽃이 어딘가는 있지 않습니까? 예, 벚꽃이 하나 어딘가에 망우리에서 벚꽃 하나 피고 전체 벚꽃이 피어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 첫 부활이 있고 이제 모든 인류에게 있어서 엄청난 부활의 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때 우리가 예수 없이 살다가, 죄 가운데 살다가, 하나님 없이 살다가 사망의 부활로, 형벌을 당하는 사망의 부활로 나와서는 안 됩니다. 영생에 들어가는 생명의 부활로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아들 예수를 힘입어서 말이죠. 그 아들의 공로를 의지하고 그 아들을 모시고 우리가 살다가 그 아들의 공로 안에서 생명의 부활로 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왜 부활의 몸이 필요합니까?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물고기는 물속에 살기 위한 몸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새는 공중을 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땅을 기어다니는 동물은 땅에 맞는 몸을 주셨습니다. 숨 쉬는 방법이 다르고 피가 돌아가는 방식이 다르고, 예, 그리고 그 뼈의 구조도 다르고 다 달라요. 왜냐하면 그 환경에 맞게 돼 있는 겁니다. 왜 부활의 몸이 필요하냐? 예, 영광의 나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맞는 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새하늘과 새 땅에 맞는 몸으로, 예, 그 몸이 바로 부활의 몸이 되어야만 그 세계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부활의 몸을 예비해 주셨고 앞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지금 요런 수준의 몸으로는 썩지 아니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활의 몸을 입게 하신다. 할렐루야. 부활의 몸만 받는 게 아니죠. 부활의 몸을 받는다는 의미 속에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그 나라에 들어가 누리게 되는 그 약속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죄 가운데 살다가 하나님의 아들이 없이 죽는다면 우리는 심판을 위한 부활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가지고 살다가 부활할 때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이 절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예수의 부활 외에는 지금 그런 부활을 우리 중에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다시 말해서 우리도 그 부활하신 예수님 같은 그런 부활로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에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그때 우리가 예수님하고 비슷한 같은 질의 그 몸을 가지고 그분을 대하게 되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늘 새벽에 우리 새벽 어, 어, 특별 기도 시간에 본문에 그게 나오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는 예, 그 어, 마리아에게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가서 전하라 그랬어요. 그 제자들을 형제라고 예수님이 비슷한 예, 동류로 그렇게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어, 내 하나님 곧 너의 하나님, 내 아버지 곧 너의 아버지에게 간다고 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 예수님이 동류로 불러주시는 거예요. 동류, 비슷한 것처럼 우리가 그분과 비슷한 것처럼 불러주십니다. 그의 나타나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을 있는 그대로 상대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담고 있는 뜻, 그분이 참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이신 것과 바로 그분의 죽음이 우리를 위한 죽음이라는, 특별한 죽음이라는 이 사실, 그리고 우리 앞에도 부활이 놓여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부활절 주일 맞아서 우리 마음속에 소망을 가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드리고요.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이것이 다 하나님의 능력이자 사랑의 일이에요. 그 사랑을 우리가 감사드리고 우리의 삶 속에 이 부활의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이 부활의 능력이 미래에도 역사하지만 우리의 현실의 삶 속에도 역사하셔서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 중에도 능히 감당할 수 있고 또 우리를 도와주셔서 역사하시는 신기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